이 아들, 딸의 잘못된 행동을 부모가 고친다고 판단을 했을 때 명백하게 너의 행동이 잘못됐으니까 고쳐야 된다라고 강경책을 결심을 했으면 단호하게 해야 됩니다.
네. 단호하게.
그래야지 잘못된 애들이 잘못된 행동을 고칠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네.
아버지는 회초리를 들어서 단호하게 야단쳤는데 엄마가 또 무슨 바로 또 한 시간 있다 가가지고 너희 아버지가 왜 성격이 저런지 모르겠다고 하고 막 이러면, 그러면 그 애가 정신을 차리겠습니까?
어머니는 그냥 왜 그러냐고 그러면 네.
그것은 부모가 애들에게 잘못된 신호를 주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이번에 북한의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절대로 타협과 지원의 보상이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단호한 조치를 취했으면 단호하게 해야 된다.
네. 예.
그래서 저는 그렇게 황우여 대표가 얘기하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안 된다.
예.
예.